더 벌리라고 해요. 콧구녕에 피날 때까지 싼 거예요. 잘 빨아먹을 자신, 잘 빨아먹을 자신, 잘 빨아먹을, 잘 빨아먹을.
현재 한국에는 삼 대 게이가 있다. 석천홍, 용원게이, 우륜, 아니 윤루꽈츠가 있다. 윤루카스님은 의외로 게이가 맞으며 모든 정황들을 나열해보겠다. 이름 윤루카스, 구십팔 년생, 신체적 특징은 비대칭 입이 특징이며 시청자들이 지읒 같은 소리를 하거나 못 참을 것 같을 때 저런 표정이 나온다.
구멍이 두 개지요.
여리여리한 목에는 아주 예쁜 나비 모양 타투가 있다. 그의 소리는 이렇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그의 플레이 방식과 취향 설명 후에 영상 끝자락에선 실제 만나고 있는 남성들의 취향을 따로 설명하겠다. 당연하게도 남자를 좋아하고 일 대일 만남도 선호하지만 특히 많은 남성들에게 둘러싸인 걸 굉장히 좋아하는 성향을 보인다. 그래서 남성 팬들에게 많이 웃어주고 여자에겐 한없이 차갑다. 채널 게시물뿐만 아니라 확실히 남자들 짤이 많고 댓글 상태도 어질어질하다. 다른 남성들과 합방해서 빵긋 웃어주는 걸 보면 참 남자에게 웃음이 헤픈 남자다. 취향도 다양한데 몸에서 예민한 부위는 꼭지다. 빠는 것을 좋아하며 이런 언급 때문에 남정네들이 많이 모여든 것 같다. 그리고 자신이 하얗게 싼 걸 자랑하는 편이다. 그래서 흰색을 좋아한다. 검은색도 가지고 싶다고 했는데 초코바를 의미하는 것 같다. 숫자는 육과 구를 언급한 적이 있고 때리는 것도 좋아한다. 아재들도 좋아하기 때문에 꼬시기 위해서 아재 개그도 많이 알고 있다. 콘센트를 꼽는 장면을 보여줬는데 왜 꼽는 걸 보여줬을까? 의상은 주로 시스루, 가죽밴드, 목줄을 선호한다. 음식 취향은 확고한데 맛보다는 가성비, 가성비보다는 남성성이다. 주로 라지 사이즈, 두툼, 고추가 들어간 음식, 라멘, 포장지를 어떻게 쌌는지가 제일 중요하다. 먹방을 하면서 남자들이 어느 포인트에서 설레어하는지 너무 잘 알고 있고 특히 고추크림 버거를 먹으면서 비싼 음식이라며 푸념을 했다. 루카스님, 제가 만 천 원 드릴 테니까 고추크림 버거 만들어 보세요. 못 만드시잖아요. 이게 다 자유시장 경제체제 덕분이에요. 비싸면 사 먹지를 마세요. 네? 고추크림 버거는 못 만드는데 고추크림은 만들 수 있다고요? 그 외에도 요아정, 마라탕, 탕후루, 엽떡을 좋아한다. 특히나 차가운 탕후루를 너무 좋아해서 탕후루카스라는 별명이 생겼고 아마 맛도 맛이지만 생긴 모양이 좋아하는 장난감과 유사해서 더 선호하는 걸로 보인다. 여기서 잠깐 루카스의 장난감을 설명하자면 일반적인 사이즈나 모양이 아닌 몬스터 혹은 드래곤 딜 하여 되게 우람하고 울퉁불퉁한 걸 좋아하는 걸로 보인다. 또한 촉수도 좋아한다. 동영상 취향은 동서양을 가리지 않고 다수의 배우들이 나오는 걸 좋아한다. 이는 피자집에서 자신의 취향을 언급했다. 얼마나 좋아하면 저렇게 질질 흘릴까? 싫어하는 것도 있는데 메이드복 의상이다. 또한 반민초라 민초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페리오를 왜 돈 주고 사먹냐고 했는데 루카스님, 페리오는 원래 돈 주고 사는 것이에요. 아니 페리오는 원래 돈 주고 싸는 것이에요. 아니 펠 사업머리가 좋아 여러 개를 벌려놨다. 먼저 온팬이다. 온팬을 운영하는 게 사실이지만 없다고 거짓 공지한 걸 보면 수요는 있지만 공급을 극히 제한하여 암시장을 조성해서 영상 가격을 폭등시키려는 탐욕스러운 모습을 보인다.
내 이럴 줄 알았다.
가격은 시장이 정해주는 것인데 말이다. 멤버십으로 운영하며 회원 전용 영상은 물론 금액에 따라 친구가 되거나 데이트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긴다. 영상에선 주로 옷통을 벗으려고 하거나 힘자랑을 한다. 한 시청자가 피씨방에서 인증사진을 올렸는데 반응들이 요즘은 메뉴가 바탕화면에 바로 나오냐, 공공장소에서 음란물 시청은 비매너다라고 비판했다. 해외에서의 배우로 활동 또한 고려 중이라고 하며 처음에 일본을 겨냥해 일본어 공부를 했지만
やめてく
사이.
방글라데시에서 자신이 알려졌으며 조회수가 상당하다. 그 외 영상 컨텐츠는 고민 상담으로 즉문즉설을 해주는데 갑자기 진동 안마기를 켜버려 몸을 떨어버릴 때도 있고 책상 밑에 남자가 있는지 라이브 중 이상한 말을 하기도 했다. 그리고 제일 메인 사업은 루카스라는 본인 이름을 박은 로고 티셔츠에 굉장한 힘을 주었다. 항상 온팬 방송에 입고 나왔으며 단점들을 보완해 새롭게 리뉴얼했다. 근데 리뉴얼한 내용이 참 가관이다. 사이즈가 더 커졌습니다. 축 늘어짐 현상을 개선했습니다. 더욱 넓혔습니다. 그니까 리뉴얼한 게 티셔츠가 아니라 본인을 리뉴얼했다는 뜻인 것 같다. 참고로 루카스와 사귀고 싶은 사람들에게 팁을 하나 주자면 루카스의 티셔츠를 입고 차갑다고 이야기해주면 바로 사귈 수 있다. 단 여성은 절대 불가하며 자신이 남성이라면 도전해볼 수 있다. 심지어 기능성이라 냉장고가 고장났을 때 음식을 차갑게 보관도 할 수 있다. 한 가지 더 알 수 있는 건 티셔츠 수요가 곧 자신의 수요이기에 자신을 원하는 남자들을 타겟팅하려는 고도의 전략으로 보이며 온라인을 통해 남성들을 최대한 편하게 많이 만나려는 속셈이다. 하지만 최근 게시물에 티셔츠 사업이 망했다고 공지했는데 장사를 해본 입장으로서 약간의 조언을 해드리자면 루카스님 입던 걸 팔아보면 어떨지 완판이 될 것 같은데 조심스레 말씀드려본다. 그리고 향수도 판매했었는데 구매한 사람들에게는 직접 쓴 문구와 사인을 보내주었다. 근데 한 문구가 위에서 봐요라는 멋진 말이 오해를 살만하게 뒤에서 봐요라고 적힌 것처럼 보인다. 바로 댓글에 뒤가 아니라 위요 라고 적어놨더니 그게 더 좋다는 반응이다. 협찬 광고는 진동 안마기를 했었는데 수위가 굉장히 높았다. 차가운 자본주의라는 냄비 받침대도 제작했었다. 마지막 상품은 이모티콘이다. 비록 실패했지만 칠한 척하는 모습이 나름 귀엽다. 아마 속으로는 꺼꺼 울고 있을 게 뻔하다. 아, 부업으로는 경제조무사도 하고 있으며 경제 관련 지식을 알려주는데 가격이 비싸다 혹은 싸다를 자주 언급하며 가끔 내적 친밀감을 쌓기 위해 자신의 전공이었던 춤으로 위아래로 출렁이는 경제지표를 표현하거나 은근슬쩍 남성들을 유혹하는 구애의 춤까지 선보인다. 남자 이름이나 alpha male이란 단어만 들어도 기뻐하고 춤까지 추지만 실제 만남을 원하는 남성 스타일은 굉장히 까다로운 편인데 크게 자산과 수입, 제일 중요한 체력을 보는 것 같고 체력 때문인지 나이도 본다. 필로소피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최애 향수라고 하며 자신이 뿌리는 게 아니라 이걸 뿌리는 남성들을 좋아하는 걸로 보인다. 참고로 캐릭터도 좋아하며 취향은 원신의 다이루크라는 캐릭터를 가장 좋아한다. 이유는 역시 남자다워서라고 했다. 상당히 개방적이라 가정이 있는 남자도 가능한 걸로 보이고 미국인을 만나봤는지 후기도 말해줬다.
미국은 훨씬 단단해요.
그리고 저런 정보 없이 남소를 해줬다가는 굉장히 칭얼거리는데 그 모습이 귀엽다.
짜증날라. 이런 거 물어보면.
까다로웠던 이유가 디엠이 팔백 개나 밀릴 정도로 인기가 많아서 아쉬운 게 없어서 저러는 것 같다. 결과적으로 게이가 아닌 척하다가 게이라고 인정했고 특히 용원 게이가 좋다고 고백을 했다. 남자와 데이트하는 모습도 포착됐는데 데이트 코스가 올영에 가서 화장품도 구경하고 카페도 갔다. 손잡는 건 기본에 은근슬쩍 터치를 하는데 완전 여우가 따로 없다. 그리고 빨대를 두 개 쓰는 걸 봐서 아직 썸 단계로 보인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텔을 갔는데 루카스는 선색 후사로 보인다. 결혼을 했는데 저기 말이 되냐, 컨셉이 아니냐 할 수 있지만 사람들이 말하길 남자를 편하게 만나기 위한 위장 결혼이라고 이야기한다. 근데 댓글을 볼 때마다 참 어질어질하다. 그리고 이쁜 형수님과 결혼한 루카스를 부러워하는데 사실 이는 틀렸다. 이쁜 루카스와 결혼한 형수님을 부러워해야 한다. 군필이라 나라에서 합법적으로 남성들과 만날 수 있는 예비군 가는 걸 상당히 설레어한다.
취미로 게임을 하는데 플레이 방식이 다소 민망하다. 팰월드라는 게임에선 자신의 아바타를 선보였는데 발가벗고 다니는 것은 기본값이다. 아마 남자의 몸을 보기 위해 게임을 하는 게 아닐까 의심이 든다. 또한 맘모스를 잡으려는 자세가 심상치 않으며 불빠따를 두 손으로 잡고 있다. 물론 몽둥이를 보고 놀라는 표정까지 완벽하다. 다음은 메이플이다. 잡는 몹도 자신의 취향대로 잡으며 주로 버섯, 미끌거리는 슬라임이나 달팽이, 촉수를 가진 옥토퍼스가 있다. 또한 바나나를 들고 있는 원숭이에게 뒤를 보인다. 포션도 아마 하얀 포션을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다. 발로란트는 야시시하게 굳이 야시장을 들어가고 아마 발로란트보단 발로 하는 걸 좋아할 것 같다. 롤은 당연히 bottom을 한다. 이는 실제 포지션에서도 볼 수 있는데 침대에 누워서 들어와 라며 연습을 하는 모습이다. 참고로 자신이 주짓수를 배웠다고 한다. 굉장히 인싸라 타 유튜버들과도 친분이 있거나 언급이 되곤 한다. 카광이 경제학적으로 주말에 모텔이 비싼 이유를 설명했으며 돈이 없는 사람들은 룸카페를 가라고 했다. 또한 원민 커플의 한영원님과 데이트를 주로 즐기기도 한다. 그리고 어 누나가 샤라웃을 했는데 윤루카스로 사행시를 지어주었다. 고백하길 일방적으로 들이대는 사이라 했지만 루카스는 같은 성별이 아니면 관심이 없기에 어 누나보단 빨모형이 구애를 했어야 했다. 그 외에도 남자들의 대표인 배인규님과 차가운 얼음공장님이 방송에 같이 나왔는데 몸을 베베 꼬며 좋아서 어쩔 줄 몰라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다. 그리고 남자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으로 용원게이와 함께 승모근이 낸 노래인 바람피면 뒤지는 거야에서 백댄서로 활약하며 용원게이와 손을 잡고 만남을 가졌다. 그 외의 정보들은 육군 제삼십일 보병사단 만기 전역을 했고 엠비티아이는 아이엔티제이고 빵빵이를 좋아한다. 좋아하는 가수는 타이가, 크리스 브라운이 있다. 현재는 아내와 송도에서 거주 중이며 아내가 건강한 음식을 챙겨주고 라면을 먹으면 혼난다는데 락스나 마셔야겠다. 친동생은 요엘이라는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유튜버다. 윤루카스는 원래 경제 유튜버였다. 하지만 대중들이 고졸 백댄서 출신이라고 무시하자 현재 본인도 경제 조무사라고 언급한다. 치킨 가격에 대해 자유시장 경제 논리를 너무 차갑게 펼치다가 반성을 하며 미지근한 청년으로 메이플 방송을 하는 게임 유튜버로 전향했었다. 그러나 현재는 미지근하다 못해 뜨거운 청년으로 게임에서 한 글자를 뺀 게이 유튜버가 되어 활동하고 있다. 그래서 생긴 별명들도 참 많은데 온 게시물 댓글이 게이 아니면 죄다 청년이다. 대표적으로 핑크게이, 줄여서 핑게, 명품인 셀린느의 분홍 티셔츠를 입고 나와 게이 같다고 생긴 별명이며 이때가 게이 드립의 시초이자 커밍아웃이다. 영상을 분석하면서 느낀 거지만 내 삶이 많이 느슨해졌는데 형 영상을 보면서 내 삶에 긴장을 준 것 같아. 형 말대로 나도 위에서 볼 수 있을까? 인천인으로서 항상 송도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곤 해. 그래서 난 영상을 업로드할 때마다 나에게 주는 보상으로 송도에서 산책을 하곤 하지. 그러면 형을 마주칠 수 있을까? 그래도 유튜브를 한 손으로만 볼 수 있어서 참 다행이야.
세상 별게 다 궁금한 채널 세별궁. 감사합니다.